이분과 이분이 명재상이기는 했지만 근데 현대 와서는 좀 이분이 한 끗발 더 위인 것 같아요.
예.
그죠?
아, 왜 그렇습니까?
조선시대 때 왕은 감히 왕에 대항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자칫했다간 그냥 짝인데 이분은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인가 그걸 하고 있잖아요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<laughs> 조금 한 끗발, 끝발로 하면 그죠? 한 끗발 위인 것 같고 그래서 한덕수가 류승룡보다는 한 끗발 우위로 그렇다고 사주로 그냥 제가 잠시 설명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
아, 그러면 사주상으로 지금 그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류승룡 선생보다 사주상으로도 한 끗발 위입니까?
그렇게 보죠. 지금 이거는 곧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한 거는 사주에서 우위를 한 것이고 우리의 서해 명재상은 나라를 구했지만 왕의 대행을 권한하지는 않았잖아요.